확인한 두 분의 케미 보고 싶다. 자, 의좋은 비오뷰.
보고 싶다.
오!
네. 수수께끼처럼 미션을 퍼즐로 드릴 거예요.
네.
재빨리 미션 내용을 마치면 그 미션은 내가 아닌 상대방이 수행을 합니다.
음, 네.
음.
이해되시죠?
음, 네.
네. 자, 준비가 되셨으면은 자, 바로 문제를 드려볼게요.
네.
자,
네.
네.
문제 주세요.
땡.
미추에게 고백을 해줘.
와.
와! 정답!
어, 바로 보이는데?
미추가 너무 바로 보여, 바로 보였어.
대박이다.
어.
네, 이번 미션은요, 미추에 대한 사랑을 오로지 표정으로만 표현을 해야 되는 미션인데요.
음.
어떤 말을 했는지 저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표정을 보고.
네.
음흠.
그래서 표정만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음.
저희가 대사를 하나 준비를 해왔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저거 뭐야?
자, 저 미국 표정으로, 어.
아우, 유명하죠, 이거.
어, 미국 표정으로. 아, 뭐.
<laughs>
네.
아,
준비가 됐나요? 네, 저 정도는 뭐 아메리카노를 시키니까
네네. 네.
네.
충분하겠죠, 그쵸?
네.
레디, 액션. 오. 오.
미추 좋아서 미쳐버리겠네.
아, 왜요?
야.
아, 아니, 옆에 국헌 씨 왜요?
왜 그러냐? 아, 아, 아.
<laughs> 일단은 뭐 이 정도면
네.
네.
대성공이고, 자, 좋습니다. 다음 문제를 한번 빠르게 한번 또 맞춰볼게요.
네.
가봅시다.
정답. 상자 속 물건은 뭘까요?
어?
어, 네, 네, 네.
유빈 씨?
정답을 하셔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 유빈 씨 정답은요?
상자 속 물건은 뭘까요?
어,
유빈 씨 정답입니다.
입니다.
정답. 네, 이번 미션은요. 국헌 씨가 상자 속의 물건을 만져서 설명을 하면요.
네.
유빈 씨가 맞추는 그런 미션입니다.
네.
상자가 이렇게 와 있는데요. 어떻게 한번 바로 해볼까요?
아, 좋죠, 좋죠.
네.
네.
어, 제가 한번 보니까요.
네, 네.
이거는 생소한 겁니다.
어, 생소하다.
아,
저희는 거짓말은 안 해요.
생수.
네,
생, 샘소나이트.
네.
거짓말은 안 해요.
거짓말은 안 해요.
아, 죄송.
생소한 거예요, 진짜 그러면은. 뭐 흔히들 만져보는 그런 거를 놓지는 않아요.
어.
네.
아우, 와!
어, 네, 네.
와!
움직여요?
만지자마자 바로 손을 빼셨거든요.
생물이야.
오호.
생물이에요?
자, 국헌 씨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 이거는, 이거는,
네.
네.
어, 엄청 미끈거리고.
어허.
네.
어, 아, 진짜.
아.
한 번에 맞춰야 돼요?
어, 생물 아니야, 생물 아니야, 생물 아니야.
정답.
정답.
생물 아니야.
오.
액체 괴물?
액체 괴물 아닙니다.
액체괴물 아닙니다.
이게 약간 뭔가 느낌이 죽 같은데, 죽.
어.
뭔가 알맹이가 있었는데 약간 이게 이렇게 만들면서 진짜 죽 같은데 이거 뭐지?
음. 어.
죽, 죽, 먹는 죽.
먹는 죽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오, 이제 굉장히 잘 만지고 계세요.
어, 이게
어.
죽이라고요? 정답.
자, 자, 유빈 씨 정답은요?
먹는 거다, 이거는.
정답.
슬라임.
슬라임, 어.
슬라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야.
네.
이거 뭐 어떤 느낌이에요?
자신 있게 한번.
아니 그냥 진짜 죽 같은 느낌이라니까?
아, 아,
아이,
아니 한번 죽이라고 해봐 그러면.
죽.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말을 하지 말고 <laughs> 정답을
아, 아,
정답!
정답!
자, 정답은요?
정답 죽.
죽!
죽.
이거 아니라니까.
아닙니다.
아니 이게 원래 밥알이었다가 막 바스라지는데?
음, 거의 다 왔어요. 흰색은 맞아요.
죽?
자, 죽은 아닙니다.
리조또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러나 흰색이에요.
리조또는 아니겠지. 그러니까 손에 묻어요?
묻어, 엄청 묻어.
엄청 묻죠, 그쵸?
네.
근데 약간 진짜 묻, 묻어 나오는 게 죽기야.
네.
물풀?
물풀 아닙니다. 조금 더 국헌 씨에게 힌트를 드려볼게요. 자, 요거는 찌개로 많이 먹죠.
아, 이거는.
야, 이거, 이거는.
아니 나와봐요. 제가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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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아, 유빈 순두부.
아!
유빈 씨 순두부 정답입니다.
순두부 정답!
아, 지금
보자.
와.
아니 이게 진짜로 와우.
순두부 만지고 있었어요. 예.
와,
아,
와.
와.
제가 먼저 보니까요. 어, 이거는 저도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아.
에이.
제가 진짜 이건 사진만 봐도 너무 싫어하는, 아마 모든 사람들이 싫어할 거예요.
예.
아.
너무,
만지긴 만졌어요?
어 뭐야 이거?
자, 이게 뭘까요, 이거?
사람 손인가?
아! 아!
아, 왜?
아, 느낌만 말해요.
움직였어, 움직였어, 움직였어.
느낌만.
아우, 배 아파.
어?
가죽이야.
가죽?
가죽인데
가죽이라고?
자, 움직였어.
이거는 두 가지를 맞추셔야 되겠네요.
아!
세상에.
이건 그거다. 우리 그 풀숲에서 위험한 거. 시골 가면 이거 물리면 안 돼.
뱀.
자, 뱀? 정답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거를 맞춰줘야지 완벽하게 정답을 인정해요.
아, 조그마한 거 있네, 조그마한 거.
네.
뱀의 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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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동물이야.
뱀의 알.
곤충이라고 생각하지만 동물이야.
에?
곤충이라고 생각해, 사, 많은 사람들이.
어, 움직여요?
움직이지. 동물이야. 우리 집에도 다리가 여덟 개야.
살아있는 걸 형이 지금 만지고 있는 거예요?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는 뱀이고,
오.
아.
안 움직여요?
아, 안 움직여.
진짜 맹세.
맹세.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진짜.
자, 손을 넣어봤어요, 지금 자신 있게. 네. 그렇죠.
자.
아! 자, 갖고 있어요?
오케이, 얘가 그거란 말이지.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몸을
자,
나 진짜 쫄보다.
떠시는 것 같죠?
하나가 생물이 와!
야!
와! 자, 골든벨 울리러 갔어요, 지금. <laughs>
한번 그냥 남자답게 이거 뭐 죽기 하겠냐고.
어, 그럼.
아! 야, 뭔데?
아, 야, 너, 야.
움직이지, 움직이지.
움직인다.
그지?
대부분 남자가 더 빨리 죽는 이유가 이건 것 같아요.
메뚜기, 메뚜기, 메뚜기.
뭐야?
메뚜기 아닙니다.
메뚜기 아닙니다.
아니야, 이거.
자, 이제 꺼내서.
뭐야?
<laughs> 왜 이래?
오늘 되게 깜짝깜짝
아! 아! 아!
와, 알 것 같아요?
놀라네요.
이거 나 그건 줄 알았어.
뭐야?
뭐요?
난 이게 이렇게 있고 중심으로 퍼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야, 어,
바퀴벌레.
바퀴벌레.
바퀴벌레 정답입니다.
자, 이분 씨 정답입니다. 와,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와.
와.
꺼내서 볼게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움직였어요. 이게
그거 자꾸 본인이 만지니까 이제 움직여 보이는 거죠.
오!
아우!
이 바퀴벌레 붙어 있어.
아우!
이걸 하나하나 다 떼셨어요.
아우!
그죠?
네.
움직여 보이죠? 이렇게 본인이 만져서 그래요.
오! 야, 얘 느낌 왜 이래?
그래, 이게.
어떻게 체인지를 좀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체인지 한번 해서
어.
아, 전 저게
자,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네. 근데 이제 역할을 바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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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가 안 나지?
근데 요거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요?
예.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저의 행복입니다.
아, 뭐야, 뭐야? 어, 어, 어. 자, 어땠어요? 첫 느낌이 어땠어요?
발을 이렇게 톡톡 차는 거 있잖아요.
정답! 축구공!
축구공?
아니, 축구공이 왜 있어요?
발로 찬다며요.
아, 이게 발로 차는 그 약간.
정답! 제기!
제기 둘 다 아닙니다.
제기. 어, 엄청 가볍게.
오! 자,
어, 얘 뭐야? 얘 뭐야?
너의 마음?
아!
<laughs>
어, 얘 뭐야?
너의
어, 이거는 힌트를 어떻게 드,
자, 유빈 씨 지금 만지고 있다면, 어, 그죠?
아, 살아있는 거 아니고요.
네.
네.
우리가 다 지니고 있는 건데 이걸 쓰죠. 그 뭔지 알죠?
아, 정답!
정답!
정답?
개발.
개발?
아, 가발이요, 가발.
개발, 개발, 아.
가발이에요, 개발이에요?
가발입니다.
가발?
가발 정답.
정답입니다. 아, 가발이에요.
아, 한번 꺼내볼까요?
뭐 이건?
오, 야, 이거는, 아, 이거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네. 네.
아, 좋습니다. 가발이었죠, 그쵸?
아, 이게
네.
네.
살아있다고 말씀하신 표현이 누구에게는 이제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네. 사랑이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살아있다라고 이제 또
자, 요 가발, 자, 요 가발 살릴 수 있는 사람.
네.
송유빈이요.
<laughs> 자, 싫은 거는 송유빈에게.
<laughs> 아,
이런 느낌이에요.
오,
어, 파란색도 나쁘지 않네요.
<laughs> 보고 싶다.
네.
약간 그 호머 심슨 거기 나오는 캐릭터 같은데.
어.
어.
어, 예, 마지 심슨.
삐에로?
네. 다음 염색은 블루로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자, 이제 정답.
정답.
솔로곡 바꿔 불러주라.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잘 알고 있나요?
네.
솔로곡들?
어, 연습은 안 했지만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전 연습은 했지만 사실 이게 저한테 되게 어렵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런
어,
음.
곡이라서.
이게 서로 서로한테 어려운 곡을 그래가지고.
아. 아.
그래도 유빈 씨가 문제를 맞추셨기 때문에
네.
음.
국헌 씨가 유빈 씨의 솔로곡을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모든 사랑은 이처럼 따뜻한가요?
맞아요.
자.
다음 소절
죄송합니다.
진짜로.
갑시다.
진짜
자, 다음 소절.
아니, 이 사람 모른대요.
죄송합니다.
진짜 몰라요? 자, 그러면 제목을 맞추면 <laughs> 인정해 줄게요.
와.
제 자,
모든 사랑은 이처럼 따뜻한가요입니다.
어!
뭔 사이다? 정답입니다.
정답!
아, 야, 요걸 이렇게
야.
와!
살려야 되다. 이 같은 팀인데 이거를.
야.
정말 기분이 안 좋네요.
아, 그렇죠. 예.
어, 그러면요, 유빈 씨가 한번 불러주세요.
하. 네.
네.
오리지널 버전으로.
모든 사랑은 이처럼 따뜻한가요? 차갑던 나의 마음에 온길 주네요. 네, 이런 느낌.
아, 역시 뭐 성대 꿀미남.
와! 최고다.
유빈 씨가 국헌이 노래를 하나 해주세요, 그냥.
아, 알겠습니다.
네, 아예 쐐기를 박아.
아.
나는 아는데 넌 몰라?
앞에 눈부신. 어, 가사가 하나 빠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자, 가사가 빠진 것조차도 캐치해낼 수 있는 급으로 안 돼요.
아니에요? 아니, 지금 내 그니까 아,
어, 너는 빠졌네. 넌이 빠졌어.
야,
와.
이것까지 알아내는 세심함.
요거까지 알아낼 정도로 유빈이는 아는데, 아, 국헌이 몰라요.
예. 가사는 하나도 없어갖고.
아, 제작진이 준비한 가사가 틀린 것도 캐치할 만큼 유빈이는 알아요.
예, 나는 진짜로
네.
자, 이거 제목 뭐죠, 그럼 일단?
이게 드라이 플라워,
드라이 플라워.
와우, 정답.
아, 유빈이가 부르는 드라이 플라워 한번
건조한 꽃이죠.
네.
불러보겠습니다. 네.
건조한 꽃.
지금 내 눈앞에 눈부신 넌 마른 꽃잎처럼 떨어지겠지만 아련했던 향기는 내 안에 존재하고 있어. 맞죠?
아.
아,
둘, 셋, 비오브유.
안녕하세요, 비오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오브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까지 많이 눌러주세요. 유후!
후.